안녕하세요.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입니다. 오늘은 어, 긴급하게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가지고 업데이트 사항이 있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 아디스아바바, 그러니까 에티오피아도 이제 지금 어, 삼십 분 전에 확진자가 발생을 했어요. 어, 근데 확진자가 에티오피아 사람이 아니고 일본 사람입니다. 그래서 조금 이제 당부의 말씀을, 주의의 말씀을 드릴게, 가뜩이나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가 중국이라서 요즘 계속 길을 걷다 보면 놀림을 당하거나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늘었거든요. 근데 지금 거기다가 또 일본 사람이 최초 확진자라고 지금 나온 상황이라 어, 가급적 최대한 그 길거리를 돌아다니시거나 아니면 이제 놀림이 있을 경우 그냥 무대응으로 이제 반응을 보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